반갑습니다. 국립대학교 정교수이면서 공직유관단체인 그 대학병원의 의사로 근무하는 공직자 등이 외부 강의 등을 할 경우 사례금 상한액은 어떻게 적용되는지 질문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례금 상한액은 시간당 100만원이고 사례금 총액에 제한은 없습니다. 청탁금지법 시행령 별표 2는 외부 강의 등 사례금 상한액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으며, 이에 따르면 교원의 경우 1시간당 100만원, 공직유관단체 직원의 경우 1시간당 40만원 상한액이 적용됩니다. 다만 별표 2 제1호 과목은 공직유관단체 임직원인 자 중 학교 교원의 신분도 동시에 가지는 자에 대해서는 사례금 상한액 40만원의 적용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 교원의 신분이면서 동시에 공직유관단체 직원인 경우에는 교원의 신분에 따라 상한액 기준이 적용됩니다. 이상입니다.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